안녕하세요. 달달스타 화선궁 인사 올립니다. 이번에는 호랑이띠에 대해서 말을 해보려 합니다. 호랑이들은 굉장히 과감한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계를 또 주시하기도 하는데요. 과감한 성향을 지녔는데도 불구하고 상대를 경계를 한다는 것은 의심병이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호랑이띠들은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하여 불같은 성향을 가지고는 있으나 때로는 정직하고 강직한 면모를 지니고 있습니다. 호랑이띠들은 참을성이 없는 것이 단점입니다. 조급하게 마음 먹고 행동하지 마세요. 호랑이띠는 닭띠와 원숭이띠가 상극이 되겠으며 돼지띠, 말띠, 개띠와는 상생을 이룹니다. 호랑이띠의 삼재는 2028년도부터 시작합니다. 삼재가 돌아오기 전에 호랑이씨 천천히 천천히 정직하게 모든 일들을 만들어 보세요.